흐릿하고 풀려 보이는 쌍꺼풀 재수술 사례입니다. 타병원에서 8년 전 매몰법 수술 후 쌍꺼풀 라인이 풀려 4년 후 절개법으로 재수술을 하였습니다. 1년 후 왼쪽이 또 다시 풀려 재수술을 하였다고 합니다. 쌍꺼풀이 잘 풀리는 원인이 눈매 교정이 필요한지 고민이 되어 수술을 계획했다고 합니다. 수술 방법으로는 절개법과 눈매 교정입니다. 여유 피부가 있어 절개법이 가능했고 눈 뜨는 힘이 약해 풀려 보이는 부분을 눈매 교정으로 보완하였습니다. 눈 뜨는 근육의 힘이 약할 뿐 안검하수는 아니었습니다. 오른쪽 눈을 마음에 들어 했기 때문에 오른쪽에 맞추어 수술을 했습니다. 자신에게 맞지 않은 쌍꺼풀 라인 수술 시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. 비씨아이성형외과에서는 충분한 상담을 통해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고 정확한 진단을 합니다. 수술 전 디자인 모습입니다. 기존 쌍꺼풀 라인은 9mm 정도로 높아 쌍꺼풀 라인의 높이는 자연스러운 7mm로 잡았습니다. 여유 피부는 약 2.5mm 정도 제거하였습니다. 눈매 교정도 실시하였습니다. 수술 후 1일차 모습입니다. 재수술 쌍꺼풀은 첫 수술보다 좀 더 붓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수술 후 5일차 모습입니다. 실밥은 평균 5일차에 제거합니다. 이후 멍과 붓기는 더 빨리 호전됩니다. 수술 후 2주차 모습입니다. 수술 전보다 훨씬 눈 뜨는 게 편해졌다고 합니다. 수술 후 1년차 모습입니다. 흐릿하고 풀려 보이던 눈매가 또렷하고 자연스러운 눈매가 되었습니다. 수술 전후 사진입니다. 수술 경과 사진입니다. 더 많은 수술 노트가 궁금하시다면 비씨아이성형외과 수술 노트를 검색해주세요.